자, 이번 시간에는 이 나무로 되어 있는 통인데요. 이 통을 이용해서 그 딱딱한 object, hard surface를 UV mapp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재질별로 이렇게 object들을 분리를 시켜 놓고요. Material을 assign하는 단위로 UV를 mapping을 해주면 되겠죠. 일단 전체를 UV를 좀 흐트려 놓고요. 그래서 checker texture를 연결 한번 해볼게요. 하고 하나씩 펴지는 걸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제일 간단한 녀석. 자, 평면이어서 뭐 projection을 쏴줘도 되고요. 이런 거는 일단 평면이기 때문에 normal 방향 우선으로 한 번에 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normal based로 UV mapping을 해볼게요. 일단 이 영일 공간 안에 그냥 한 번에 자연스럽게 잘 해결이 됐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하나 처리를 하고요. 잠깐 밀었고요. 원통면. 네. 자, 일단 이 원통이 이렇게 평면으로 둘러싸여져 있죠. 그래서 잘려야 될 경계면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. 얘가 Z축 방향이니 뒤쪽으로 한번 잘라볼게요. 뒤쪽으로 되어 있는 엣지 부분을, 엣지 라인을 컷 해서 잘라주고요. 그래서 일단 한번 펼쳐볼게요. 이 상태에서 볼트 한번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이쪽이 mesh가 이렇게 좀 기울어 있기 때문에 위쪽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벌어진 것 같고요. 일단 살짝 정렬을 해볼까요? 엣지 라인을 자, 아래 정렬하시고, 자, 이 부분을 기준점으로 자, unfold 안 펴지고 optimize를 해서 이쪽 부분 왜곡이 최소화되게 이 부분이 반드시 연결이 돼도 되겠네요. 지금 보니. 그래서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우선 한쪽만 오른쪽 정렬해 주시고, 자, 또 이쪽을 왼쪽 정렬, 좌우 정렬해 주시고, 각 라인과 가운데 중심 라인을 제외한 나머지 부위를 자, 그래서 펴줘볼게요. 그리고 optimize. 살짝 휘는 부분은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원통 자체가 일직선이 아니기 때문에. 이렇게 해서 가운데 면 처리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 라인인데 이형 제초축 라인으로 잘랐으니 자, 점 라인을 커트해서 잘라주시고 좀 펴볼게요. 가운데가 방향성이 이쪽 라인으로 되지 않고 요 작은 쪽 라인으로 되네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기준이 될 수 있는 가운데 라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선이. 그래서 라인을 일단 하나 그냥 추가를 해볼게요. Connect tool로 바깥쪽 라인 하나 추가하시고 안쪽에도 라인 추가해서 이 안쪽 라인을 컷 잘라지게 이 길이 방향대로 여기가 벌어져서 그 양쪽으로 펴지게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여기는 커트 되어 있고요. 그래서 그죠? 길이 방향 단면으로 커팅을 해줬더니 반드시 잘 잘리네요. 그죠? 엣지를 orient edge에서 잡아주시고 원래 위치로 갖다 놓고요. 이렇게 그다음에 이 위쪽 평면, 아래쪽 평면, 이 두 평면은 뭐 크게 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최초에 노멀 방향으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수직 방향이라 잘 펴져 있는 상태인 거죠, 이미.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Vshell을 좀 끄집어 내놔 볼게요. 아래 녀석도 지금 가운데 bend 부분들 여러 개가 남아 있는데, 자, 이 부분만 남아 있죠 지금. 이제 놓고 나머지 부분들만 지금 펼쳐져 있는 부분 다 레이아웃을 한번 해볼게요. 어차피 이 bend 부분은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니까. 자, 레이아웃 다시 내주시면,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잘 돼 있는지 그래서 보시면, 그쵸? 간격이 균일하게 잘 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hard surface의 경우는 좀 쉽죠. Smooth surface보다는 그 UV를 정리할 방향을 어느 쪽 기준으로 선택할지 이 녀석도 마찬가지예요. 그 seam 부분, 그 커팅에 잘라줄 경계 부분을 어디로 하냐에 따라서 작업이 굉장히 쉬워질 수도 있고 아니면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연습해 보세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